이천십 년대 후반 의료계에 충격적인 뉴스가 터졌어요. 구글의 AI가 안과 전문의보다 당뇨망막병증을 더 정확하게 진단한다는 거였죠. 이십 년 경력의 베테랑 의사들과 AI가 같은 환자를 진단했는데 AI가 더 높은 정확도를 보인 거예요. 이게 시작이었어요. 피부암, 폐암, 유방암. 하나씩 AI가 인간 의사의 진단 능력을 뛰어넘기 시작했거든요. 과연 AI가 의사를 대체할 수 있을까요? 의료 진단에서 AI가 강한 이유가 있어요. 첫째, 피로하지 않아요. 의사는 하루 종일 일하면 집중력이 떨어지지만 AI는 이십사 시간 일정한 성능을 유지해요. 둘째, 수만 개의 사례를 학습했어요. 경험 많은 의사도 평생 몇천 건 정도 보지만 AI는 수백만 건의 의료 영상을 학습해서 희귀한 패턴까지 알고 있어요. 셋째, 객관적이에요. 감정이나 편견 없이 순수하게 데이터만 보고 판단하거든요. 의료 AI의 성과가 정말 놀라워요. 구글 딥마인드는 안과 질환을 구십사 퍼센트 정확도로 진단하고 스탠포드 AI는 피부암을 피부과 전문의 수준으로 찾아내요. 심지어 스마트폰으로 찍은 사진만으로도 가능해졌어요. 아이비엠 왓슨은 암 치료법을 추천하고 딥마인드 알파폴드는 단백질 구조를 예측해서 신약 개발을 혁신했어요. 방사선과에서는 AI가 엑스레이, 씨티, 엠알아이를 분석해서 의사가 놓칠 수 있는 미세한 병변까지 찾아내고 있어요. 의료 AI가 세상을 바꾸고 있어요. 시골 병원에서도 서울대병원급 진단을 받을 수 있게 되었고 조기 진단으로 생명을 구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어요. 의료진 부족 문제도 해결되고 의료 비용도 줄어들고 있죠. 특히 개발도상국에서는 전문의가 부족한데 AI 덕분에 고품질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의료 격차가 줄어들고 모든 사람이 좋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세상이 오고 있어요. 하지만 아직 한계도 많아요. AI가 가끔 이상한 실수를 하기도 하고 특이한 케이스에서는 여전히 인간 의사가 더 정확해요. 법적, 윤리적 문제도 있어요. AI가 오진하면 누가 책임질 것인가? 같은 어려운 질문들이죠. 환자들도 아직은 AI보다 사람 의사를 더 신뢰하는 경향이 있고요. 의학은 단순한 진단을 넘어서 환자와의 소통, 공감, 치료 과정에서의 인간적 터치가 중요하거든요. 결국 답은 대체가 아니라 협력이에요. AI가 빠르고 정확한 진단을 도와주면 의사는 환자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복잡한 치료 계획을 세우는 데 집중할 수 있어요. AI는 의사의 눈과 귀가 되어주고 의사는 AI가 할 수 없는 인간적 치료를 담당하는 거죠. 이미 많은 병원에서 이런 협력이 시작되고 있어요. AI 덕분에 더 정확하고 더 빠르고 더 인간적인 의료 서비스가 가능해지고 있습니다.